안녕하세요. 히트성형외과 한상철 원장입니다. 오늘은 코 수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코 수술 후 집에 가셨을 때 코에 기브스가 있고요. 콧구멍 안쪽은 막혀 있을 거예요. 하루 정도는 굉장히 불편하실 거고요. 대부분의 경우 수술 다음날 코 안에 솜을 빼드리는데 그리고 나면 일상생활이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. 코 수술 후 착용한 코 부분의 splint, 기브스는 보통 수술 후 일주일째 실밥을 뽑으면서 제거하게 됩니다. 코 수술 후 실밥은 보통 일주일째 바깥쪽에 보이는 실밥들을 제거하고요. 2주일째 코 안에 녹는 실밥을 제거하면서 끝나게 됩니다. 코 수술 후에는 눈 주변, 뺨, 볼까지 붓기나 멍이 내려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수술 후에는 심장보다 머리를 높게 주무시면 도움이 되고요. 제가 챙겨드린 찜질팩을 이용해서 수술 후 3일 정도는 눈 주변의 냉찜질, 그리고 3일 이후부터는 따뜻한 온찜질이 상처의 붓기나 멍을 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수술 후 하루 이틀 정도는 코에서 피가 나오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는데 대부분은 출혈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수술 다음날 코에 솜을 빼러 왔을 때 제가 체크해드리고 확인해드리겠습니다. 아무래도 기브스가 있는 7일 동안은 세안하시긴 힘들 거예요. 그동안 뺨하고 볼 주위로 세안을 하시고요. 상처 부위는 수술 직후에 연고를 많이 발라드리는데 집에서 상처 관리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연고 바르시는 거니까 연고에 대해서 안내 받으시고 콧구멍 주변 그리고 절개 부위 쪽으로 연고를 잘 발라주시는 게 예쁘게 상처가 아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일반적인 코 수술은 큰 붓기가 2주, 잔붓기가 한 달에서 2달 정도면 회복이 되는데 복코 교정을 받으신 경우나 절골술을 받으신 경우는 큰 붓기도 한 달 이상 가고요. 잔붓기가 다 빠지는 데는 3개월에서 6개월 정도가 소요됩니다. 수술 후 붓기가 있는 동안은 코끝이 굉장히 커 보일 수 있고요. 가장 흔한 게 비대칭이 보이는 거예요. 수술 후 붓기가 있는 동안은 코가 휘어 보일 수 있고요. 콧구멍도 비대칭으로 보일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대부분 회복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콧볼 축소를 받으신 경우에는 절개 부위의 흉터가 좀 걱정이 되실 텐데요. 수술 후 2주부터 수술 후 6개월 정도까지 흉터 연고를 꾸준히 사용하시면 흉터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어느 수술이나 마찬가지지만 코 수술 후 가장 중요한 건 금연이에요. 담배 연기가 코 안으로 들락날락 하게 되면 상처 부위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요. 심한 경우는 재수술해야 되거나 보형물을 빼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수술 후 최소한 4주간은 꼭 금연하셔야 됩니다. 이외에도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이 영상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플러스 친구에서 히트성형외과 검색하셔서 문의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히트다 히트! 지금까지 히트성형외과 한상철 원장이었습니다.